이 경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던 서포터들이 관중석을 채웠습니다. 오늘 경기는 삼프도리아 대 인테르나치오날레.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삼프도리아 대 인테르나치오날레. 칸드레바, 루카쿠, 좋은 찬스, 슈팅! 첫 번째 슈팅을 시도합니다. 첫 슈팅을 기록합니다. 길게 보내는 패스. 슈크리니아르. 전방으로 한 번에 길게. 키퍼 전방으로 보냅니다. 전방으로 길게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전방으로 길게 보냅니다. 끊어냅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데브리 오른쪽 잘 봤습니다. 루카쿠 슛! 골 들어갔습니다. 슈팅도 슈팅입니다만 퍼스트 터치가 너무 좋았습니다.
아, 득점 루트를 미리 생각해둔 덕분에 멋진 골이 나왔네요.
인테르나치오날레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이야, 정신이 확 드는 골이에요. 주도권이 한 방에 넘어갔습니다. 시간대도 좋아서 이대로 흐름을 탈 수가 있겠네요. 실점 한쪽이 어떻게 대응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오!
슈팅! 멋진 선방!
와, 이걸 막나요? 정말 믿음직한 키퍼네요.
전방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브로조비치 찔러줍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산체스 길게 찔러줍니다. 인테르나치오날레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아, 흘러나왔습니다. 루카쿠 슛! 골! 추가골 터지면서 두 골차로 앞서 나갑니다. 위치 선정이 좋았습니다.
위치 선정이 빛난 골이에요. 다음 플레이를 미리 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반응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훌륭해요.
인테르나치오날레 한 골 더 추가하면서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인테르나치오날레로서는 2대 0으로 앞서고 있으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한결 편해졌을 거예요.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브로조비치, 루카쿠, 산체스. 자, 슛! 긴 패스 시도. 퀄리아렐라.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스루 패스. 볼을 쫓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산체스.
좋아요.
끊었습니다. 삼프도리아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흘러나온 볼. 자, 카운터 시도. 산체스. 슛! 골포스트에 맞습니다. 잘 막아냅니다.
침착하게 처리했습니다. 아, 좋은 판단이었어요.
전반전 종료. 이제 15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자, 후반전 시작합니다. 슈크리니아르, 브로조비치 찔러줍니다. 루카쿠 역습입니다. 크로스합니다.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키퍼가 다시 전달합니다. 끊었습니다. 길게 보냅니다. 옵사이드. 산체스. 퀄리아렐라. 전방으로 공을 보냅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공을 몰고 나갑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브로조비치. 열렸어요. 슈팅! 골키퍼 선방! 키퍼의 좋은 수비.
멋진 선방이에요. 잘 막아냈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와, 좋은 플레이예요. 중원을 강하게 압박합니다.
자, 반격 기회입니다. 산체스. 슛! 골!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굳어질 것 같은데요. 수비수 사이를 노린 슈팅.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키퍼로서는 까다로운 슈팅이었죠. 시야 바깥으로부터 순간적으로 날아오는 볼에는 반응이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삼프도리아 경기의 변화를 가져갑니다. 인테르나치오날레 현재 3대 0으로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고딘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데브리, 슈크리니아르, 데브리 찔러줍니다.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공중으로 스루 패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정교한 드리블. 산체스 가운데로 넣습니다. 과연 칸드레바, 루카쿠 오른쪽으로 올라가죠. 자, 슛! 골! 계속 몰아붙입니다. 키퍼가 쳐낸 공 다시 집어넣습니다.
침착한 플레이예요. 다음 플레이를 예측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황하지 않았죠. 위치 선정 자체도 옵사이드 라인을 염두에 두고 있었다는 게 느껴집니다.
인테르나치오날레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화도와 아사모아, 한다노비치 길게 앞쪽으로 길게 연결하는 패스 끊어냅니다. 고딘, 슈크리니아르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루카쿠, 자, 오른쪽 봤어요. 산체스. 결과는 그대로 키퍼에게 넘어갑니다. 전방으로 긴 패스. 퀄리아렐라 받을 수 있을지. 슛! 튕겨냈습니다. 키퍼의 좋은 수비.
오, 쳐냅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퀄리아렐라 골대를 벗어나면서 이렇게 경기 종료됩니다. 인테르나치오날레 큰 차이로 승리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인테르나치오날레로서는 전반의 선제골을 가져간 것이 경기 전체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